그래 그래. <laughs> 이런 건 예상 못했지 이 녀석아. 이게 천재 철권이야. 이게 철권 8 하는 법이야 이 녀석아. 머리가 띵하제. 오호. 오. 오. 야, 이걸 왜 써? 오! 이겼어 한 잔에. <laughs> 아니, 미친놈인가. <laughs> 좋았다잉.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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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제발 눌러다오. 키메링. 키메링. <laughs> 아, 좋았다. 몰라 마그샘. 아, 몰라 모르겠다. 아, 몰라. 아, 몰라 마그샘. 왜 못 막음. 펭은 이게 맞아. 뭐요? 질체 받고 띄우든가. 아, 못 띄우잖아. 아, 뭐요? 질체랑 용보로 이지 걸게. 불만 없지? 띄우든가. 띄웠어야 했는데. 아, 까비. 아니 왜 횡이 안 돌아? 제발. 아, 뜨지 않냐 이거? 키메리. 아, 몰라 이겼잖아 한잔해 슈발. 어? 아, 이거 뜨지 않았나? 16이에요. 오케이. 아, 내 코드 이슈네. 아, 내 코드였네. 나는 띄울 줄 아는데 내 코드였네. 캔슬할 거지. 그렇지. <laughs> 사실 방금 뭐야?
Good. 이 게임이 재밌나요? 시즌2에 오십시오. Good. 무슨 인생이요. 이건 똥이에요, 똥. 니 뭔데 제 인생 똥이람. 일단 제 인생은 읊어도 되나? 고졸, 백수, 무직, 못솔, 아다, 인생 최고 업적, 군대 전역 및 슈프림. 이거보단 철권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인키미링. 어떻게 막았어? 아이 지랄. 아 진짜. 와 미쳐버리겠다 드라구노프 진짜. 아니 왜. 아 다행이다 씨발. 아니 왜 벽 밖으로 쳐나가고 있어 혼자. 까비? 공중 점프 공중에 안 나갔어? 오히려 공중이 안 나가서 히트 스매시를 세게 맞아가지고 킬각이 나왔는데? 아 씨발. 그렇지. 아 다행이다 씨발. 아니 횡 돈 다음에 악총구로 밀어서 다시 뺑그리로 제벽강하고 벽흥 때릴라 했거든요? 시키가 싶었어. 아니 방금 채팅창에 있었잖아요. 이 사람은 방금 채팅창에 계셨잖아요. 펭 파괴신이시잖아요. 이건 아니잖아요. 이건 아니라고도 볼 수 있지 않나요? 아이 지랄. 아 그렇지. 사셨나요? 맞아요. 어? 죽네? 패턴. 아니 뭐 병신. 야, 뭐야. 씨발.
아, 왜 안 켜지는? 그렇지. 키메리. 그렇지. 그렇지. 이럴 줄 알았어. 뭐야? <laughs> 나 이렇게 해서 레아 맞추는 건 또 처음인데. 오케이. 완벽한 콤보. 아니, 뭐 초풍이야? 아, 맞다. 이거 확정 딜캐인데, 씨발. 아, 맞다. 이거 쓰면 안 되는데. 저 확정입니다. 방금 저 3, 5손 5손 막히고 요블이 확정이에요. 키메리. 키메리.